이렇게 하는 게 갈치 저기가 쉽거든. 쟤는 뭐 배가 아파? 이게 뭔 배가 아파? 이게 뭐 얼마나 이게 잘 벗겨져서. 응?
어? 이게 칙칙하면은 벗겨지긴 하네요.
그냥 이거. 아, 벗겨진데 너무 싹싹 안 벗겨 원래.
음.
원래 안 벗기거든 다.
구아닌 성분이라 벗겨야 된대.
어?
뭐? 무슨
구아닌 성분.
뭐?
구아닌?
어.
그 무슨 성분이야?
여보 여보.
어?
입술이랑 눈에다가 바르는 거 펄.
아, 아까 화장품 얘기하셨잖아요.
응, 응.
어, 그거 어.
그게 여자들 입술이나 이제 이런 거
펄.
그래, 어. 어, 펄에.
화장품에 들어가는 펄이 구아닌 성분이라서 뭐 그걸 벗겨야 된다고.
어, 어.
아니 뭐 그냥 복통 유발하는 사람도 있다 그래.
응, 응. 사람에 따라 달라.
그래서
그러니까 쟤 누가 하는 손질하는 거 보는 거야.
응? 아 그냥 내가 얘는 아니야. 다른 사람이야.
응,
어떤 아줌마가 그렇게 하던데?
응. 근데 가서 벗겨 그냥. 이봐 여봐. 거의 다 벗겨져 있다니까. 아들이 문 대고 오느라고.
음, 거의 문대면은 벗겨지네요.
거의 응, 문 대면 이리리 벗겨지는데 굳이 이렇게 다 안 벗겨.
음,
보면은 더러더러 조금씩 이렇게 벗기지.
맞아. 먹을 때 보면은 뭐 다 있어요.
안 벗겨도 돼. 응, 응. 다 있어. 응, 다 붙어 있는데 뭐. 또 벗기다 보니까 또 벗겨줄게 내가.
또 힘들게 벗기라고 했어요, 뭐.
백종원이 또 갈치조림 한 게 있나 보네?
응.
아, 그래?
할머니는 우리 어릴 때 이거 안 해도 배 하나도 안 아프더라. 아우 씨 여기 아깝네.
충분히 손질할 수 있다는 거.
살 한 끼는 먹을 텐데 밥을.
제일 먼저 중요한 게 창자를 꺼내는 방법이에요.
그럴 필요 없어. 나는 내가 그냥
이번에는 뒤쪽을 살살살
어, 어머니!
어, 왜?
잘라주세요.
손가락 막 계속 자른 거 아니야?
얘가
창자까지 자르지 말고 겉에만 자른다는 느낌으로.
아, 이빨?
응,
이빨 엄청 날카롭던데?
어, 깜짝이야, 씨.
응.
난 진짜 니.
잡아 당기면 창자가 나온다는
이게 억세 놓으니까 이봐.
또, 왜 이렇게 억세지?
어, 내장이 쏙.
아 여기 살 아깝다.
어때요? 뭐 속 시원하죠? 여기 막 붙어있던 내장이 묻어나온다는 거.
응. 아까는 칼로 했잖아.
여러분도 이 정도는 할 수
가위로.
음.
있겠죠? 물론 이거 못하시면 그냥 마트에서 사시는 것도 괜찮아요.
이봐 여기도 봐.
대신 가격대가
아, 어머머머, 어머머.
낚싯바늘.
조금 올라가긴 하겠죠?
아, 또 엄마 손가락 막 배, 크게 배인 줄 알고.
이쪽은 너무 먹잘 게 없으니 썰어서
아유, 저렇게 두꺼운, 왜 이렇게 두꺼운 게 들어가 있어? 저런 거 왜 안 빼놓지?
못 빼지. 잘라버리지 얘네들은.
이쪽에 지느러미 나 있거든요.
음.
이거는 먹는데 시간이 방해되니 배꼽살도
여기 뭐 피나.
뚫은 거 아니야?
주세요.
어머니, 잠깐만.
피나 안 나. 이게 이게 여기 이런 데에서 비린내가 나.
아,
이거보다.
그게 비린내 많이 난다 그러더라고.
응, 응.
아, 그 흑막. 저거를 떼야 되는구나.
잠깐만. 이거 원래 그냥 가위로 이렇게 해서 잘라서 하면은 사람들은 이거 잘 안 하더라고 이렇게.
그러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먹기 편한데
응, 그러니까 그냥 저기만 하더라고. 이 지느러미 그냥 가위로 쭉 잘라. 그러고 나면 안 하더라.
그게 편하니까 손질하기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 근데 우리는 엄마가 항상 이렇게 해서 그래야 가시 덜 발리기가 쉽다고 먹을 때 엄마는 항상 이래주더라고.
음,
이게 억스 커놓으니까 이게 잘 안 뽑혀 나오거든.
근데 작으면은 잘 뽑히는.
응, 잘 뽑아 쭉 나와.
어,
그리고 또 만약에 이거 안 해놓으면은 해서 먹을 때 얘가 살이 많으니까 저쪽으로 해야 잘라야 되는데.
원래 등 쪽으로 자르지 않았어요?
이거 등 쪽으로 잘라야 돼. 이쪽으로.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. 아, 근데 얘는 튀기면은 얼마 안 남거든. 여기가 알이, 아, 여기가 가까운데 살이 때문에 아까 그게 제일 커서 가위로 이렇게 잘랐어야 되잖아. 근데 아까 커가지고 제가
음.
이쪽으로 탁 했더니 세상에 여기 주댕이에
아,
얘 이렇게 이렇게 날카롭네.
이것도 지느러미도 잘 안 잘라져. 얼마나 없은지. 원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쑥 빼거든.
음.
그러면은 이게 비린내가 나, 그러니까 그 말 맞다나. 아씨, 이것도 아깝네. 이것도 또 하다가 또 넣어야 되네.
조용히 좀 해.
응?
시끄러워 죽겠어.
이게 튀기면 살이 고소해.
음.
응. 또 지랄한다. 또 배 아프다. 그러니까 또.
소영이 배 안 아프려고.
응. 왜 배 아파? 그럼 이건 튀겨봐야. 저기는 이거는 그냥 한번 해볼까? 어떤 게 살이 저게 돼?
음.
또 넣어야 되는데. 먹기가, 튀겨서 먹기가 배 아파. 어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까? 먹기가 괜찮나 어쩐가?
음. 어떻게요?
이거는 그냥 요것만 이렇게 한번 잘라볼까?
아, 어, 그래요.
아니 왜냐면은 그렇게 해서
어떤 비교를 해가지고 뭐가 더 편한지.
아니지, 이게 다 자르는 게 편하게 하지. <laughs> 내가 손질해줄게. 아니 이렇게 그래야, 아, 이렇게 자른 게 훨씬
편하다. 가르기도.
다시 또 그러네.
보통 회 뜰 때가 이렇게 뼈 막 그 가까이 이렇게 해서 이런 소리 나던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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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 이렇게 떼. 걔네들도 이렇게 지느러미 뗄 때. 이거 원래 집어넣어줘 그냥.
나는 있잖아, 그날 왜 그 우리 저기 가서 가시 나도 밟았다 그랬잖아.
네. 아, 네. 네.
그게 나도 가시가 박혀 있나 봐. 이게 아니 있잖아. 이제
빼셨어요?
아니 이렇게 꾹 누르면은 아파.
계속 뭔가 그 있는 것 같이?
응, 그래서 거기가 굳은 살 약간 같이 이렇게 박혀가지고 박힌 거야. 이제 굳은 살이 된 거야.
헐. 그 빼야지 낫던데. 호영이도 그거 빼고 나서 나왔어요.
그치.
응. 안 빼니까 계속 곪고 염증이 안 낫더라고.
응. 이쪽은 한 번만 했더니 안 나오나. 조금 있다가 헹궈서,
이렇게 하는데 뭐 물을 좀 빼는 거예요? 뭐.
아니 이렇게 했다가 씻어. 헹궈서 넣어서 가져가면 돼 이제. 소금 이제 간해 놓은 거야.
음. 아, 이렇게만 그냥 해놓으면 되는 거구나.
응. 응. 이거 이제 여기다 넣고.